스승님 이호섭 선생님의 모든 것이 있습니다. 이호섭 월드.
사랑했지만. 자, 다음 번 받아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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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우리 뛴 아가씨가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우리 아가씨는 오늘 어떤 노래 해볼까요?
네. <laughs> 어떤 노래?
저 한오백년 한번 해볼게요.
네.
우와!
한많은 하시려고?
오, 이 어려운 노래를.
네.
자, 그래요.
네.
자, 이거 어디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진짜 어떻게 나올지 궁금합니다.
이거 어떤 스타일일지 지금 궁금해요.
예, 자, 해볼게요. 시작.
한많은 이 세상 야속한 님만 정을 두고 몸만 가니 눈물이 나네.
오, 여기까지 일단 들었습니다. 자, 우선 이제 한오백년이라는 노래를 어떤 분, 어떤 가수의 노래를 듣고 배우셨나요?
네. 저요?
네.
네네.
저는 조용필 가수님 거 보고 들었는데.
아, 그 조용필 가수님 스타일로 하시려고?
네.
아, 왜 이제 내가 이런 질문을 하느냐면은 이 한오백년이라는 노래가 우리 강원도 민요라서,
네.
네.
네, 강원도 민요 스타일이 있고, 다시 말해서 경기창 스타일로 하는 게 있고, 그다음에 이 조용필 선생처럼 네, 완전히 호소력 위주의 노래로 부르는 그런 가요 스타일이 있어서 그러는 거거든요.
네.
네.
자, 그러면은
네. 지금 답변을 조용필 선생님으로 하셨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호섭 선생님 표정이 빵긋 지금 웃으시는 게 아마 지금 호소력 엄청 지금 가르쳐 주시려고 한 것 같으니까 아마 각오를 단단히 <laughs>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오늘 제가 시원치 않아요.
네.
<laughs> 지금 목이 시원치 않아 가지고 네, 호소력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맞아. 아, 그러네. 네.
그래서 자, 우선은 참여해 주신 우리 아가씨께서 먼저 한많은 이 세상까지 한번 해볼게요.
아까 키가 좀 낮았던 것 같아요.
아, 그럼 좀 높여보세요.
한번은 이 세상
여기까지.
야속한 님만.
오, 이제 뭔가 나오네.
네, 아까보다 좋은데요? 네.
예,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우리가 이런 노래는 호소력이 있는 그런 노래로 해서 호소력 위주의 노래로 분류를 하잖아요.
네.
자, 그래서 호소력이 우선 나오려 그러면은 강한 소리가 우선 이게 파워풀하게 먼저 나와야 되는데요. 지금 이제 우리 참여해 주신 아가씨께서도 굉장히 강한 호소력이 나와요.
네.
네, 그런데 이거를 한만원 이게 다 한만 이렇게 한 번에 딱 몰아치듯이 체중이 이렇게 실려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한자 하나만 한.
네.
자, 시작.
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해서 그 뒤에 만원까지를 그 힘을 쭉 연결해 갑니다. 한만원까지.
한,
오, 지금 이게 너무 소리가 크다 보니까 이 그 핸드폰이
그래 받아들이지 못하는데 그게 느껴져요.
느껴져요.
아까는 이 힘이 이렇게 쭉 이렇게 알차게 완전 오밀조밀하게는 안 들어갔는데 지금은 네, 꽉 차게 들어가서 알이 꽉 찬 것처럼.
네, 그렇죠, 그렇죠. 자, 이 세상 할 때, 자, 이 세상 요렇게 하는 것은 우리가 강원도 민요 스타일의 메나리 토리 쪽고, 이 세상 이 요거 먼저 올라갔다 내려옵니다. 시작.
이,
옳지. 그거를 이 하면 밀고 이 갖다 찍어야 돼요.
이,
그렇지, 그렇지. 와, 오, 엄청 엄청 지금 빨리빨리 받아들입니다.
잘하시네. 네.
이 세 여기서 밖으로 배를 세 번을 밀어줍니다. 세,
이, 세,
옳지. 세 세상.
이, 세상
오, 좋아요. 아우, 꺾는.
온 꺾는 목에다가 네, 세 번 밴딩 해두고.
오, 그다음에
네.
자, 그다음에 이제 우리 아가씨가 여기 되려나 모르겠네. 이게 갈성이 하나 들어가야 되는데,
아까 갈성 하시던데? 네.
야속한.
약속한
오, 오, 좋았어, 좋았어.
니마.
그렇지, 그렇지. 갈성 아까 하셨다니까 내가 봤어요.
오, 천재 났다, 천재 나서.
네.
네, 그다음에 니마 할 때 떨어질 때 있잖아요.
네.
요게 이제 좀 중요한데, 야속한 니마
뭐
두성에다가 네, 뭐 복부 바이브레이션을 붙이는 게 좋거든요.
네.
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주무세요?
어디 가셨어요?
약속한 니마.
오, 일단 두성을 흉내를 내서.
네.
근데 그게 이 그 혀뿌리 있잖아요.
네.
네.
혀뿌리를 이 위에 입 천장 쪽에, 그러니까 목젖 있는 쪽으로 올리게 되면은 성대가 조금 이렇게 짓눌려지겠죠.
네.
네, 그래서 소리가 다 안 나오겠죠, 그죠?
많은 소리가 다 나왔다면은 이 혀뿌리를 위로 올리게 되면은 마, 뭐, 뭐 이렇게 되겠죠? 요거 한번 흉내내 볼게요.
약속한 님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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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맞아.
네.
뭐 끝에 이제 뭐 이거 또 장식을 넣어주고
약속한 님마
오,
솔라솔 미솔 공식구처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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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
그렇죠, 그걸로.
정을
정을 두고 몸만 가니
니에서도 이게 혀뿌리를 올려서 몸만 그니 니.
몸만 가니
오, 잘하셨어요.
천재 났다, 천재 났어.
네.
오, 멋있어요. 눈, 눈. 여기는 이거 할 수 있을까요? 눈. 안 되는 게 없어.
그러니까 바로바로 다 하시는데.
얼마나 천재인지. 네. 눈물이 나네.
눈물이 나네.
너무너무 잘했어요.
딩동댕동댕동.
오, 네.
네.
아무렴 그렇지 그거는 이제 안 가르쳐줘도 혼자서 잘할 겁니다. 그쵸?
네.
<laughs> 네, 네.
아, 세상에 오죽 놀랬으면 프리향기님이 와 제대로 맛깔이 납니다. 네.
아이, 저 나이에 발성도 아주 잘하시네.
여현미님은 놀래서 한이 많아서 살풀이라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SK 애국 잘한다, 애국 잘한다.
그러니깐요.
정순열 뭐 김학교 천재 가수 나왔습니다. 뭐 김재현 난리가 아닙니다.
천재 중에 천재라고. 네.
네. <laughs> 자, 상록수 작사가님은 너무 놀란 나머지 <laughs> AI는 아니죠.
AI는 아니죠? <laughs> 네.
<laughs> 아, 그래요. 노래 이렇게 하니까 어때요? 느낌이?
더 호소력 있어진 것 같아요.
그래요. 네, 너무너무 노래 잘했습니다. 다음에 이제 연결하면 그 뒷부분 들어볼게요.
네.
그래요. 그렇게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노래 잘 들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세상에 진짜 천재 가수예요.
그러니깐요. 막 yes.
니 이렇게 호소리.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네. 어떤 노래 오늘 가지고 네, 한번 해보실까요?
아, 네. <laughs> 어, 어려운데요.
<laughs>
김용임 님의 12줄이요.
12줄.
예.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어려운 노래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laughs> 자, 시작.
가슴을 뚫는 가야금 소리 달빛 실은 가야금 소리.
네, 자, 일단 여기까지 들었습니다.
네.
일단 가슴을 쥐어 뜯어야 되는데 <laughs> 가슴을 지금 간지르고 있어.
네.
<laughs>
그리고 그 중간에 발음을 히읗을 쓰다 보니까
아.
네.
네.
끊어지는 거 뜨는 가야금 소소 이렇게 가야 되는데 가야금 소리 이렇게 네, 끊어지거든요.
아 네네네.
호리 이렇게 되니까.
그렇죠. 히읗자가 들어가면 끊어지니까. 네.
소리.
네. 자, 먼저 이렇게 할 때요.
네.
두 개 중에서 어느 게 좋은지 들어보세요.
네.
가슴을 뜯는 이거하고 가슴을 뜯는 이거하고는 어느 게 더 좋아요?
두 번째 거요.
왜요?
어 일단 발음이 명확하고요.
그렇지.
그리고 표현이 그 가사의 표현이 더 전달이 더 잘 돼요.
이야, 이분을 심사위원으로 모셨으면 좋겠다.
네.
어쩌면 해설을 이렇게 잘하시는지.
근데 제가 안 된다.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아니야.
알고 있지만 도전합니다.
그게 문제야, 그게.
그래도 알고 있다는
연습 중인데 잘 안 돼요.
네.
거는 네, 모르는 사람보다 훨씬 빨리 되겠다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어떤 표현이냐면 1번은 가슴을 이거였고 2번은 가슴을 그러면 가 밑에 뭔가
가슴을
아 중철 발음.
붙었어.
시옷이요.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공부를 하신 분이야.
아아아.
자, 공부를 하셨는 분이네. 자, 시작.
가슴을 뜯는.
오케이, 이제 거기다가 중철 발음은 됐죠. 근데 아직도 지금 무르게 들린단 말이야.
네. 예.
이거는 뭐냐면 여기 명치 있는 부분, 자, 명치 손을 대봅니다.
네.
명치 거기를 앞으로 밖으로 때리면서 가슴을 갖다 때리세요.
네.
시작.
아 예. 가슴을 뜯는
그렇지. 더 강하게 가슴을
가슴을 뜯는
이제 뜻자에도 한번 때려줍니다. 뜯는.
뜯는.
그래, 이만큼 투자가 돼야 되는데, 네, 그동안 인생을 너무 곱고 순하게 살아오셔서,
네.
<gasps>
그죠? 그치? 그래서 여기서 가슴을 뜯는 가야금 소리, 이만큼 임팩트가 팍팍 걸려야 돼.
아.
시작.
아. 가슴을 뜯는 가야금 소리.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하게 되면은 지금 전화 주신 분 생각에 이거 노래 부르는 거야 아니면 무슨 전투하는 거야?
<laughs> 전투하는 것 같아요.
예? 바로 전투하는 기분이 돼야 되는 겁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인생을 너무 순하게 살아와서 그래.
예예예.
자, 한 번 더 시작.
가슴을 뜯는 가야금 소리.
그렇죠. 소리.
세 개로.
세 개로요?
네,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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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지. 그 다음에
달빛 실은 가야금 소리.
아까보다는 이제 훨씬 이제 임팩트가 돌아가는데 달빛 실은 발음도 딴딴딴딴 달빛 실은.
달빛 실은 가야금 소리.
오, 이제 발음이 이제 통통 튀네.
네.
자, 이렇게 하니까 느낌 어떠세요?
어 뭐랄까 정통 노래를 쪼끔 <laughs> 흉내 내는 것 같고 그 이게 국악풍의 노래잖아요.
네, 이거 지금 자꾸 말이 길어지는 거는 마음에 안 든다는
네.
음.
뜻이야, 이게 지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네.
네.
제가 부르는 발성하고 달라지니까 약간 맛이 좀 달라진 느낌?
네.
이 노래에 약간은 색깔이 쪼끔 입혀진 느낌? 불러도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니까 지금 좋아졌다는 겁니까? 아니면 기분이 나빠졌다는, 아, 그런가?
그렇지요.
아, 그러면
아주 <laughs>
좋아졌대.
다행입니다.
좋아졌대요. 네.
네. 자, 한 줄 또 한 줄을 퉁기면,
네. 잠깐만요.
네, 가야금 소리 한 줄.
또 또 한 네. 네. 가야금 소리 한 줄을 퉁기면
그 다음에 자, 퉁기는 것도 퉁기면 이렇게 퉁기려면 퉁기면 이렇게 퉁길래요.
아. 한 줄을 퉁기면
퉁, 그거는 띵 이렇게 하는 거고, 퉁기면 이거는 띵 또라당 땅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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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퉁기는 거고.
네. 퉁자가 다른 글자보다 힘을 두 배로 줘야 그 소리가 남들한테는 네, 잘
예.
아 예.
들리거든요.
한 줄을 퉁기면
예, 그래서 퉁기면,
그렇죠.
퉁기면
아, 좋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내님이
옛님이 생각나고
예, 거기도 지금 소리를 2배 정도 크게 해야 됩니다. 시작.
옛님이 생각나고
좋다. 또 그 다음에
좋습니다.
또 한 줄을 퉁기면
여기는 3배 크게 또 한 줄을 퉁기면,
또 한 줄을 퉁기면 술 맛이 절로 난다.
옳지. 아이, 또
둥기당기 둥기
잠깐 그 조율이 갑자기 풀려가지고.
내려
네, 네, 지금 가야금 퉁기다가 졸리나 봐 지금.
<laughs> 네.
<laughs> 둥 <laughs> 아니요.
<laughs> 한숨 자고 할까요?
네.
어?
올려야 되는데
네,
네.
내려갔어요 음이.
둥기당기.
등기 당기 당.
당기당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아, 그거 너무 가벼워. 그 가야금이 둥 아니라 둥기당기
아. 아 힘이 다 들어가야 되고 예.
다 들어가야 됩니다. 시작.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그렇지. 또
둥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참 무슨 가야금이 이 모양이야. <laughs>
이거 고급 기법인 전조인데. <laughs> 네.
참 희한한 가야금을 다 보겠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둥기당기 시작.
올라가야 되는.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어째 이제 여기서 이제 빵 터져야 돼. 사랑 시작.
사랑
아니, 그게 아니야. 서렁이 아니야. 사랑 시작.
사랑.
여기 명치를 밀어야죠. 명치를. 시작.
사랑.
<laughs> 지금 아무래도 지금 주무시고 싶은 모양이야.
음. 속도가 좀 느려요.
저
사랑 말고 사랑.
아 빠르게.
랑이 사랑 이게 소리가 팡 튀어나가야 돼.
속도가.
사랑.
그 발음의 속도는 바로 네, 강도와 정비례한다고 이렇게 하니까 발음이 사랑 이런 게 아니라 사랑.
네. 아.
시작.
아 네. 사랑.
그렇지.
그렇죠.
또
사랑.
네, 또
내 사랑아.
네, 거기도 또 터트려야 되는데, 자, 일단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어딥니까, 그죠?
네. <laughs> 네.
아 아이고 힘들어.
아, 자, 오늘 이렇게 이제 해보니까
<laughs> 무슨
네네.
평소에 노래를 하는 것을 생각했던 그 어떤 노래에 대한 인식보다 뭔가 확, 확 틀리죠.
네. 그 에너지가 엄청 많이 들어가야 되는 노래인 것 같고 지금 제가 하는 거에 한 10 배는 더 내야 되는 것 같고 힘이 예.
그럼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인생을 너무 곱게 살아오셔가지고 <laughs> 야, 입안에서 소리를 뱅뱅뱅 돌게 만드는 건 이거는 노래가 아니라 옹알이다, 옹알이.
네. 아. 음.
이만큼 표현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아 예. 아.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요. 요렇게 이제 연습을 해보시고, 네, 그래도 네,
네네네.
음.
아까 중철 바람도 하시고,
맞아요. 다 지금 하시고 그다음에 금방만 이해하시니까.
네, 그러니까 뭐냐면은 가창학에 대해서 용어도 많이 알고 계시고 하니까 다른
네.
네.
분들에 비해서 훨씬 빨리 늘 수 있으니까 요거 연습해서 다음에 그 뒤에 사랑부터는 다음 시간에 꼭 연결해서 다시 한번 점검 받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들었습니다.
네.
네.